Beep beep Richie.
그중 비상하우스는 단연 눈에 띕니다.
그 남들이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그런 그 네모난 집을 살면 오히려 그냥 아파트에 사는데 그냥 집만.
개웃겼어. 음.
아네싸. 빈틈없이 완벽하게. 태양 앞에서 가볍다. 당당하다. 유브이 선 스킨케어. 아네싸. 태양 앞에 당당해!
정치 관련된 건 안 돼요.
대박이군 대대 대박이야.
머리가 안 망가지게끔 이렇게 또.
아, 더러운 새끼.
오빠, 이거 마시면 나랑 사귀는 거다.
아, 아 잠깐만 이거 아, 아 잠깐만 아,
나는 앞으로.
아, 가. 그럴 것 같아요, 딱 봐도.
서울사이버 대학을 다니고 나의 성공시대 시작됐다. 서울사이버 대학.
이거 안 돼요. 제가 어제 제 지인 유종호 씨 그 화상 입었다는 글에다가 동행하겠습니다 이렇게 제 사진을 남겼거든요. 예, 사진을 남겼어요. 사진을 남겼는데 미친 새끼가 이 시국에 일본 원숭이 사진을 이러는 거야. 이 시국에 일본 원숭이 사진을? 이지랄 떠는 거야 이 새끼가. 근데 더 자존심 상하는 게 뭐냐면은, 내가 더 자존심 상하는 게 뭐냐면은, 이게 좋아요가 백삼십 개거든? 근데 이 댓글에 댓글이 씨발 좋아요가 이백십구 개야. 순간 졸지에 그냥 일본 원숭이 됐어 나는. 와, 이 시국에 일본 원숭이 사진.